예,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시즌1의 마지막 불씨가 다 타고 이렇게 빛을 잃었습니다. 예, 혹시나 저 때문에 손해보신 분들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손해에 대해서는 저는 깔끔하게 인정할 거고 멘탈 잡히는 대로 시즌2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영상은 좀 한 템포 끊어가는 그런 타이밍을 좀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직전에 틀렸던 거 한번 내용 한번 보면은 일단 축으로 잡았던 뉴욕 닉스 마엔, 이거 그 경기 시작 직전에 핸디캡이 8.5까지 올라갔거든요. 굉장히 유리하게 잘 잡았던 그런 경기였는데, 근데 이제 경기 막판에요. 좀 패배의 요인으로 꽂아보자면, 경기 막판에 뉴욕의 야투가 좀 너무 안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근소한 차이로 좀 부러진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아쉬운데, 3쿼터 그 3점 7개 시도 딱 2개 나왔습니다. 성공률 28.6%밖에 안 되더라고요. 뉴욕이 계속 연승을 하고 있어서 좀 해이해진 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주력 알파에는 <laughs> 레이커스 프렌이 이렇게 처참하게 부셔졌는데, 솔직히 이 경기의 엑스맨은 우리 르브론이지 않았나. 르브론이 8턴오버를 하는 거를 제 눈으로 보게 됐습니다. 라인업에서 웨스트브룩이 빠졌었는데 바로 이런 기사 올라오더라고. 처참한 레이커스 웨스트브룩의 문제가 아니었다. 개막 4연패에 늪에 빠졌다. 웨스트브룩이 벤치에 앉아가지고 뭐 티는 안 냈지만 뭐 거 봐라, 내 탓 아니다, 내 탓 하더니 골 좋다, 뭐 이런 생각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자, 그래서 손익일지 마이너스 140 추가해서 1215로 프로젝트 시즌1 GG를 치게 됐습니다. 너무 좀 아쉽긴 한데, 겸허히 결과를 받아들이고, 시즌2는 제가 꼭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수익으로 이렇게 좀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픽인데요. 오늘 주력, 그리고 주력 알파, 그리고 부주력까지 총 55.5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실내역 인증이에요. 이렇게 주력 총 4장 있죠. 그리고 주력 알파와 그 부주력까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첫 경기 이제 보스턴 언더인데요. 자, 골밑 수비 최강에 백코트 수비 강한 클블이다. 일단 클블은 지금 우리 미첼 선수, 미첼이 생각보다 클블하고 궁합이 좀 잘 만든 그런 느낌이에요. 모블리랑 알렌하고 뭐 two-man game도 좀 괜찮고요. 모블리 알렌 믿고 난사하기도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지금 클블은 two big man 인사이드 수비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모블리가 백코트가 빨라가지고 이렇게 속공으로 털리거나 외곽이 비어서 오픈 주는 빈도가 상당히 좀 적어요. 시카고 원정에서 96실점을 했던 거는 진짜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보스턴 그랜트 윌리엄스가 결장이다. 이 친구거든요. 이거는 느잘알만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테이텀 브라운이 이렇게 공격에서 막히거나 안 좋을 때 공격 첨병을 해주던 그런 선수입니다. 올 시즌 야투감도 상당히 좀 좋았고요. 아무래도 공격에서 결손이 좀 상당히 커 보이는 그런 결장이네요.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이 경기는 그 최근에 보여준 우리 클블의 안정적인 수비력을 믿었습니다. 클블이 테이텀이나 호포드한테 인사이드를 털리는 그림은 좀 그려지지 않았고요. 올 시즌 클블의 안정적인 외곽 수비력을 좀 생각을 한다면 보스턴 외곽이 시원하게 터지는 그런 그림이 안 보였습니다. 오히려 수비전으로 갈 가능성이 좀 충분해 보였고요. 승리팀이 제가 볼 땐 한 110점 초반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다면 220.5는 분명히 높은 기준점이겠죠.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유타 프렌인데요. 자, 유타 초반 버프 아직 안 꺾였다. 유타가 우리 마카넨을 영입을 하고 back-to-back 경기에서 휴스턴전 한 경기 좀 부진했던 거, 그거 말고는 경기력이 살아있다는 생각입니다. 시즌 경기력만 놓고 본다면 유타 8.5 핸디캡을 주는 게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네요. 그리고 덴버는 머레이 슈팅폼 안 올라온 상태고 마포주가 의문이다. 일단 덴버는 직전에 날전에서도 그 랄이 못했지 덴버가 잘했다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여전히 우리 머레이 선수는 부상전 폼을 찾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 거기에 지금 마포주까지 이제 의문으로 올라와가지고 팀 전력 100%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경기 키포인트를 좀 짚어드리자면, 자, 인사이드에서 우리 요키치의 존재감을 어떻게 유타가 제어하냐, 이 문제로 흘러갈 것 같은데, 일단 우리 타운스랑 고베어가 있었던 그 우리 뮌헨을 상대로도 이겨냈던 걸 좀 생각을 한다면 어느 정도는 막아낼 거라 봤습니다. 뮌헨 원정에서 연장까지 끌고 가서 132대 126으로 승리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유타가 전력에 비해 팀 기세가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비교적 높은 핸디캡 값을 받았다는 생각입니다. 두 자리 점수차가 쉽게 벌어질 경기는 아니라고 봤어요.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주력 알파의 뉴욕 프렌인데요. 자, 이 경기 만약에 7.5 핸디였다면 아마 주력이 됐을 거다. 올 시즌에 뉴욕은 뭘 해도 된다. 자, 뉴욕이 지금 브런슨을 영입 후에 완전히 다른 팀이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볼 흐름이 좋아지면서 지금 찬스를 만들어가는 그런 공격이 좀 잘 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7.5 핸디였다면 진짜 주력까지도 고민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지금 밀워키는 자, 미들턴은 여전히 부상 중이고요. 자, 뉴욕 센터 우리 로빈슨이 골밑에서 기세가 워낙 좋아가지고 랜들이랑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쿤포를 최대한 잘 막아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밀워키가 그 휴스턴전에서 쿤포가 골밑을 찢어놨었는데 적어도 그런 그림까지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부주력으로 넘어와서 워싱턴 승인데요. 아, 지금 인디는요, 누굴 믿고 농구를 해야 될지 진짜 알 수가 없는 그런 팀입니다. 아니, 할리버튼을 중심으로 리빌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혼자 어시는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수비 조직력이 진짜 노답입니다. 아니, 버디힐드 같은 이런 애들은 수비 때문이라도 주전을 쓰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선수가 아닌가. 지금 인디는 올 시즌 탱킹 확정팀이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제 미네 랄 226.5 언더인데, 랄 슈팅 연습 안 하냐? 아니, 지금 레이커스 팀 역사상 야투율 최저점을 찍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르브론도 직전 경기 끝까지 뛰지도 않았는데 8턴오버를 할 정도로 볼 핸들링도 좀 불안한 상황이고요. 서브록이랑 턴오버 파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근데 지금 랄이 올 시즌의 수비 지표는 확실히 좀 좋아졌거든요. 예, 르브론이나 갈매기 백코트 못하는 상황에서 그때 이제 쳐맞는 그 실점만 뺀다면 리그 최상위권 수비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연패팀인데 수비라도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아, 공격은 진짜 당분간 개선의 여지가 안 보이는데, 아니 벽돌을 시원시원하게 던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추가로 미네 일반승도 좀 좋아 보였었는데, 아 근데 배당 메리트가 좀 너무 없어서 저는 언더로 골랐네요. 자, 그리고 다음 이제 피닉스 승인데, 자, 지금 현재 잉글램 부상으로 빠진 상태고, 예, 맥컬럼 자이온 지금 부상으로 의문인 상황인데, 일단 자이온은 직전 경기도 결장을 했었는데 한두 경기 더 결장할 가능성도 충분한 상황입니다. 자, 부커의 폼이 시즌 시작부터 지금 심상치 않아서 혹시나 맥컬럼, 자이온 둘 다 나온다고 하더라도 피닉스가 질 경기는 아니라고 봤습니다. 맥컬럼이나 자이온 둘 중 한 명이라도 빠진다면 이 경기 가비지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추가 추천으로 저는 소액 답폴더 가시는 분들 휴스턴 승 추천드릴게요. 일단 우리 포틀의 릴라드가 빠집니다. 릴라드 없으면 휴스턴이나 포틀이나 솔직히 도찐 개찐인 그런 느낌이에요. 사이먼이 제대로 터져주는 게 아니라면 생각보다 박빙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고, 핸디캡이 지금 이거 5.5를 받았거든요. 솔직히 프레는 좀 의미 없어 보이고 터진다면 역배가 나올 경기라고 봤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예, 비록 시즌1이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갑토 믿고 응원해준 우리 토쟁이 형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당분간 저도 푸잭이라는 짐을 잠시 좀 내려놓고 멘탈 좀 잡히고 감 좀 잡히면 시즌2를 다시 한번 진행해볼 생각입니다.
정말 시즌2에서만큼은 우리 형님들한테 실망시켜드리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